안녕하십니까. 이번 제주 선교에서 열린문 교회를 섬기고 온 김명훈 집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해 동안 1월이 가장 바쁜 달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제가 맡은 거래처 12곳을 1월에 모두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작년 연말에 제 서비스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계약을 거부한 거래처가 나왔습니다. 그곳은 저희 회사와 16년간 거래한 곳이기 때문에 회사에서의 저희 입지는 더욱 좁아졌습니다. 그런 분위기 가운데서도 고성과 대만 선교만은 꼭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기도와 더불어 휴가 계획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고성 선교 첫날에 20년 경력자인 제게서는 나와서는 안 되는 실수가 나왔습니다. 사장님께서는 많이 화가 나셨고 저는 대만 선교는 못 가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지른 실수가 너무 컸기 때문에 대만 선교 휴가가 취소될 게 뻔하였습니다. 하지만 고성 선교를 은혜롭게 잘 마치고 월요일 아침에 출근하였을 때 사장님께서는 제가 저지른 실수 때문에 너무 바쁘셔서 만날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만 선교를 취소가 안 되었고 잘 다녀왔습니다. 문제는 제주 선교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충성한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고는 싶었지만 제가 가면 하나님께서 엄청 기뻐하실 거라고는 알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조건 보지 말고 하나님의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니 순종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주 선교 가기만 하자. 가면 분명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라 하셨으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았을 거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우리 팀은 최고의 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팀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더 뭉쳐지고 더 기도로 단단해졌습니다. 우리 팀은 항상 기도로 준비하였고 은혜로 응답받았습니다. 선교대원 각 한 명당 50명의 기도 후원자를 세워 기도로 부탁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선교대원이 5명뿐이었지만 어른 9명과 어린이 2명의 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지정받았던 영문교회가 갑작스럽게 겨울 선교를 포기하는 바람에 포기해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또 열린문 교회로 늦게 지정받았을 때도 오히려 더 잘 될 거라고 서로 위로가 많았습니다. 우리 팀의 운영비는 차고 넘쳐나서 대략 180만 원을 넘었습니다.
선교지에서는 첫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준비한 선물만 받고 가는 것이 아니라 길거리에서 어떤 사람은 5분, 또 어떤 사람은 20분, 심지어 1시간 동안 저희의 복음을 듣고 그 자리에서 영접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또 첫날 노인장 사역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처음 간 곳이라서 상당히 배타적이었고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근데 그때 문지현 자매의 배가 임신한 배로 착각하여서 어르신들이 배려로 우리 뜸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 뜸을 받은 후에는 그 다음날 한 번 더 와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어르신들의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 다음날 정식으로 가서 오영예를 전할 수가 있는 시간도 얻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목요일 1시에 있었던 어린이 초청장치에는 새로 등록한 어린이들만 15명이었습니다. 약속 장소에 늦을까봐 뛰어온 아이들도 있었고요. 부모님 허락을 받지 못해 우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초청 장치를 위해 우리 교회 7살 조한영 군과 6살 전베라 군이 율동 찬양을 했는데요. 얼마나 힘들고 열심히 했으면 찬양이 끝나자마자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새로 초청된 어린 아이들 중 13명이 믿지 않는 아이들이었는데 모두가 다 같이 율동 찬양을 따라하였습니다. 이번 제주 선교는 제게 있어서는 가는 것만으로도 도전이었습니다. 고성, 대만, 제주 선교를 가기 위해 매일 밤 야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번 제주 선교는 육체적으로 조금 힘든 선교였습니다. 몸이 너무 피곤하여 제 능력을 10분 발휘하지 못하여서 아쉬움도 많은 선교였습니다. 조금만 더 사람이 있었으면 많은 학생들을 옳은 대로 이끌었을 텐데, 또 조금만 더 준비할 시간이 있었으면 그 많은 어른들한테 일일이 다 복음을 전하고 영접기도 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간증자로 세워지고 나서 은혜를 세어보니까 정말 큰 은혜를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새삼 깨달았습니다. 어떤 자매는 지금까지 5년간의 선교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선교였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또 이렇게 교육시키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아쉬움도 많고 힘들고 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그저 하나님께서는 순종만 해라, 믿고 따르기만 해라, 그러면 내가 다 이루어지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저 제가 그 현장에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